반갑습니다. 물맷돌입니다. 오늘도 고향교회를 찾아서 떠납니다. 오늘 찾아가는 교회는 경남 산청군 생초면에 소재하고 있는 고읍교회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사일에 생초교회 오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개척된 교회입니다. 생초교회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강 건너에 위치하고 있던 마을에 고읍교회를 개척하고 그곳에서 복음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던 교회입니다. 그러나 교회 주변으로 고가 고속도로가 지나가면서 마을에 많은 주택들이 이주하고 지금은 가구수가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 고읍교회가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운영 유지되고 있는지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청군의 여러 교회를 살펴볼 계획입니다. 특별히 이 지역에는 지리산 선교 동지회를 통하여 많은 교회들이 개척되었기에 이번 산청군에서는 그 지리산 선교 동지회를 통하여 개척되었던 많은 교회들을 영상으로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산청군에 소재하고 있는 많은 교회들 영상으로 함께 보시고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소리가 정겹게 들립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고가 고속도로의 차량 소음이 심각합니다. 수많은 차량들이 교회 가까이에서 지나갑니다. 그로 인해 주택들이 사라졌습니다. 왕산로 삼백칠십팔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배당 전면의 모습입니다. 외부는 어느 정도 정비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해야 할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낡은 건물을 새롭게 단장하고 있습니다. 단층 건물 위에 증축 중입니다.
외부 계단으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예배당 외부를 세련되게 새롭게 마감했습니다. 예배당 내부를 살펴봅니다. 내부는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배당 의자와 바닥재가 특이합니다. 외부에서 보던 크기와 차이가 있습니다. 예배당 중간을 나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강대상에 의자가 안 보입니다. 강대상의 모습입니다. 색다른 모습의 예배당 풍경입니다. 예배당을 삼백육십 도 돌면서 살펴봅니다. 창이 무척 높은 구조입니다. 천정도 삼백육십 도 돌면서 살펴봅니다. 무척 높은 예배당 천정입니다. 예배의 필수품이 된 티비와 피아노, 방송 장비도 보입니다. 보면 볼수록 창이 무척 높습니다. 헌금함과 헌금봉투, 그리고 성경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열정들이 보입니다. 주보를 봐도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는 것과는 달리 아직도 공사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사 중인 이 층을 살펴봅니다. 공사를 시작한 지 칠 년째랍니다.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열심이십니다. 시간을 쪼개서 작업 중에 있고 한 푼 두 푼 재정을 모아서 진행 중에 있답니다. 교회 부설 지역아동센터를 살펴봅니다. 예배당과 너무 비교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돌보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다양한 시설과 교재, 교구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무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설입니다. 다양한 활동의 흔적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림들도 참 잘 그렸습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 목사님이 하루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운행 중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고읍교회를 뒤로하고 되돌아 나오는 길, 어려운 여건과 형편 중임에도 불구하고 예배당을 새롭게 단장하기 위해 목사님께서 직접 하시는 모습에 놀랐습니다. 목회에 공사에 지역아동센터 운영까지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고읍교회의 미래가 밝아 보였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고읍교회가 더 부흥되기를 소망합니다. 고향교회를 찾아서 고읍교회 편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때 팔십칠 년도, 어, 구십 년도, 구십일 년도까지 개척되어질 당시만 하더라도, 어, 율촌 마을하고 평촌 마을하고, 어, 백 호가 넘는 마을이었고, 그리고 이제 위에 춘해 마을하고 또 내동 마을이 있습니다. 그 내동 마을 다 합치게 되면은, 에, 밑에 이제 또 갈전 마을 다섯 개 마을을 다 합치게 되면은 거의 한 이백오십 호 정도 넘는 아주 큰 마을이었죠. 어, 그러니까 초등학교가 있었었고, 그래서 그 초등학교에 아이들이 뭐 한 백여 명 정도 되고 했었으니까 작은 마을이라고 보기는, 음, 어렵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이, 예, 지역에 이 교회를 세우면 좋겠다고 해서 교회를 세웠었는데, 땅은 이제 부지는 생초교회에서 지원을 해서, 어, 마련을 했지만은 예배당 건립하는 과정 중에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부산 동노회, 지금은 이제 동노회인데 옛날 당시만 하더라도 부산노회입니다. 어, 부산노회에서, 어, 우리가 이, 예, 자매 결연을 맺어서 생초교회 개척 오십 주년 기념으로 한다고 하는데 우리 건축비가 모자란다고 하니까 우리 교회들이 연합해서 돕자. 아, 그렇게 해서 아마 이사벨 여고였었던 것 같은데, 음, 그 이사벨 여고에서 강당을 빌려가지고 그 음악회를 하면서 그때 한 천여만 원 이상, 네, 모여, 어, 모금을 하게 됐습니다. 그 모금으로 인해 가지고 이 부산, 음, 지역에서 큰 도움을 입게 된 거죠. 이 고읍교회가. 그렇게 해서 예배당이 이제 세워지게 되고, 아, 생초교회의 오십 주년, 음, 기념으로 교회를 세운다고 해서 이 교회의, 에, 그 지역을 돌아보면서 마을의 주민들하고 이제 소통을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보면은 <clears throat> 마을에 이제 슈퍼마켓이라고 하는 것은 없고, 아, 주막집이라고 해가지고, 어, 그때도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자 뭐 몇 개 하고, 어, 주로 이제 뭐 막걸리 정도 이렇게 팔고 하는, 그 기껏해야 뭐 국수나 이렇게 팔고 하는 그런 이제 주막, 아, 그야말로 이제 그런 아주 간단한 거 기본적인 거 몇 개만 파는 그런 집이었었는데, 뭐 지금은 사라지고 없죠. 그래서 이제 그분 집을 임대를 해가지고 방 한 칸 임대를 해서 한 일 년 반, 이 년 가까이 이제 사역을 하시면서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처음에는 뭐, 어, 낯선 사람이 들어오니까 다 뭐, 어, 좋아하고 반기고 그래 했었었는데, 이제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서 앞에 이제 정겨나무가 있는데, 정겨나무고 뒤에 틀을 갖다 구입하면서까지도 괜찮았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 예배당을 짓는다 하는 얘기가 들려지니까 <laughs> 동네 주민들이 전부 다 이제 반대가 일어나가지고, 어, 기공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은, 어, 흙을 이제 깔고 그래 해야 되, 되는데, 그 흙을 깔고 흙을 이제 차를 갖고 와서 이제 부어 놓고 이제 첫 삽을 뜨는 그런 와중에 있는데, 동네 주민들이 그냥, 어, 지게 지고 오고 또 <laughs> 경운기 몰고 오고 똥지개를 지고 와가지고 거름을 막 이제 뿌리면서 그래 이제 방해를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주민들은 <clears throat> 또 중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마을에. 그 중을 비롯해서 마을에 이장하고 또 이제 힘 좀 꽤 쓴다고 하는 젊은 사람들이 한 일곱, 여덟 명 정도가 이렇게 집단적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마을에는 절대로 교회를 <laughs> 세울 수가 없다. 그래 해가지고, 아, 그 사람들하고 이제, 예, 아, 방해 아닌 엄청난 그 고통의 시간이 이제 있었었죠. 교회로서는. 그래서 아, 몇몇 사람들이 폭력을 휘두르다가 이제 구치소에 갇히는 사건까지 생겼었는데, 그 이동건 전도사님이 중간 다리 역할을 하셔가지고, 그분이 이제 경찰관 출신이에요. 그 이동건 전도사님이 개입을 하셔가지고, 어, 구치소에 감금되어 있는 그 사람들하고, 어, 대화를 하면서 마을 앞쪽에는 안 된다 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마을 뒤쪽에 이 부지에 예배당이 세워지게 됐던 것이죠. 어떻게 해서든 전도를 좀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어, 이천일 년도 되던 그 해에 어떻게 전도를 하면 좀 더 좋을까 싶어서 방안을 해냈던 게, 마을마다 그래도 개가 강아지들이 좀 많이 있었었어요. 근데 아, 진돗개로 전도를 좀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교회에서 아, 진돗개 한 쌍을 데리고 와서 키웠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한 육, 칠 개월 정도 지나면서 엄기가 돼가지고 그래서 아, 새끼를 낳았는데, 한 일 년 지나고 나니까 그 이제 강아지들이 이제 새끼가 한 <clears throat> 사십 일, 오십 일 정도 됐은 그 시점에 그랬었어요. 우리 성도들 중에 누구든지 전도해가지고 오시면은 강아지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강아지가 다섯 마리 낳았는데 다섯 분, 다섯 분이 전도를 해갖고 왔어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다섯 분이 교회를 전부 다, 어, 다니게 됐는데, 에, 뭐 두세 분은 이제 돌아가시고, 아, 세 분이 돌아가셨네요. 세 분들, 한 분은 이사를 가시고, 한 분이 그 중에 한 분이 지금도 교회에 나오고 계십니다. <laughs> 예, 어린아이들을 전도를 하다가 보니까 그 좀 더 이 아이들에게 그 실질적인 부분들을 도움을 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피아노 학원 다니는 아이들은 이제 뭐 시골에서는 대부분 피아노 학원 보낸다 그러면요, 부모님들이 안 보내줍니다. 학원 보내, 그 공부하는 학원에도 보내줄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는데 피아노 학원 보내려고 부모님들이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전혀 안 보내주고 못 보내주고 이제 그런 형편이었었는데, 교회에서 이제 성도님들하고 얘기를 나눴죠. 그 우리 교회 아무리 이 지역의 아이들을 위해서 좀 더 그 신경을 써야 되겠는데, 어, 갔다 오고 나면은 뭐 집에서 농사일 한다고 바쁘고 안 되겠다. 우리 교회에서 어린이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던 중에, 어, 집사님이 한 일 년 정도 이제, 네, 지역아동센터에서 한 일 년 반, 한 이 년 가까이 이제 사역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어, 힌트를 얻어가지고, 어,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준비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집사님이 이제 또 사회복지를 공부를 하게 됐고, 저도 이제 뒤에 이어서 또 사회복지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교육관이 비어 있으니까 이 교육관을 어떻게 해서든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좀 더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아이들에게 제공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아이들에게 공부도 이제 가르치고 숙제도 해주고 그렇게 시작을 했었던 것이 지금 현재 오늘 지역아동센터까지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산청 지역 기독교 연합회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십일 개 교회가 지금 세워져 있어요. 대부분 다 자립이 되지 않는 그런 작은 교회들이고, 이제 타 교단, 우리 이제 통합교단을 제외하면은 스물한 개 교단이 있는데, 고신교단, 뭐 감리교단, 뭐 성결교단, 또 순복음교단 이렇게 해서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통합교단이 한 삼십 개 정도가 세워져 있습니다. 삼 교회 중에서 자립이 되는 교회는 한 일곱 교회 정도 되고, 나머지 한 스물세 개 교회 정도는 자립이 되지 않는 매우 열악한 그런 상황에 있죠. 어, 생초 이 지역에 이천이십이 년도 당시에 한 명이 태어났고, 작년에는 아직 한 명도 안 태어났거든요. 어, 올해 이십사 년도에도 아직 지금 태어났다고 하는 얘기는 아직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이제 감소 위기로 가는 것이죠. 점점 고령화는 되어가고 있고, 이제 예, 결혼한다고 청첩장은 안 오고 부고장은 계속 <laughs> 날라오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예. 어, 산청군 전체에 그때 예, 팔십육 년도 어, 지리산 선교동지회가 이제 개척 어, 멤버들이 모집이 되어지고 어, 정관이 만들어지고 이제 개척할 당시만 하더라도 어, 복음화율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아마 그 정도 선 되는 것 같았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면은 어, 거의 한 어, 삼 퍼센트 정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 삼 퍼센트에서 한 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은퇴한 장로님들 그 교회에 붙어가 있으면 뭐합니까? 은퇴한 장로님들이 아, 우리 자매 결연되어져 있으니까 돌아가면서 예배를 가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교회도 살고 아, 큰 교회에서 지원해 줄 때도요, 위세가 섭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갖다가 이렇게 지금 사랑하고 있고 돕고 있고 지원하고 있다. 그러면 시골 교회 있다고 손 치면은요, 성도 한 사람 두 사람 붙들고 놓고 있을 그런 여지가 없어요. 왜? 내가 그 이 큰 교회에서 도움을 받고 있는데 내가 놀고 있다. 있을 수가 없는 얘기거든요. 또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설교도, 아, 준비도 해야 되죠. 또 그 교회 장로님들이 매주일마다 돌아가면서 은퇴하신 장로님들이 와서 돌아보지요. 은퇴한 장로님들은요, 교회가 여기 시골 교회들 돌아보려고 하면요, 돌아볼 수 있는 교회가 천지입니다. 근데 시골 교회는 내 교회 아니고 내가 여기서 지금 은퇴했으니까 이 대형 교회 여기만 내가 내 교회다 생각하는 그 자체 발성부터가 그거는 잘못됐다고 저는 보는 거죠. 그래서 은퇴한 장로님들은 모든 시골 교회에 다 나가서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충분히 시골 교회 목회자들이요, 정신 바짝 차리게 될 겁니다. 아니면은 뭐 일 구역부터 시, 시작해가지고 돌아가면서 한 구역별로 그냥 그 교회에 자매 결연되어져 있으니까 오늘은 이번 주간은 일 구역, 다음 주에는 이 구역, 그 다음 주에는 삼 구역, 그 다음 주에는 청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그 교회를 돌아보고 방문하게 될 것 같으면 그 교회 목회자들이 어떻게 쉬고 놀고, 놀고만 있겠어요? 준비하고 또 다른 일들을 위해서 더 많이 열심히 하게 될 수 있는 길들이 열려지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그 역사의 기록이거든요. 그런 역사의 기록들을 남겨서 보관했기 때문에 예, 어떻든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져서 성경책이 기록되어졌지만은 교회의 역사도 기록입니다. 기록. 기록이 없으면은 이 이천 년 역사의 한 페이지가 그냥 송두리째 날아가는 거거든요. 예, 또 모르겠습니다. 언젠가는 대환란과 그 위기에 와서 교회가 다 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코로나 시국 때도 인해 가지고 많은 교회들이 사라졌는데 역사 자료가 하나도 없다. 솔직한 얘기로 만 개가 넘고 이만 개 교회가 가까이가 다 사라졌다고 하는 것은 국가 자원으로서도 엄청난 손실입니다. 예, 북한에 사라진 교회들을, 예, 그 많은 교회들이 평양을 비롯해서 북녘 땅의 그 교회가 단 한 개 교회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 역사 자료, 자료를 어디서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앞으로의 우리 지리산 쪽에 있는 이 교회들이 역사를 잘 준비해서 세워가지고 우리 후시대에 우리가 없더라도 이러한 책이나 또 영상으로 남겨두어서 이곳에 이러한 교회가 있었다 하는 것은 남겨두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오고 오는 세대들이 성경뿐만이 아니고 교회들이 이렇게 많이 우리 한국 땅에 세워져 있었다 하는 것들을 자료를 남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감사합니다.